쉽고 재미있게 배우는 생활 베트남어 페북어학당 그 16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김유나고요. 오늘 베트남어를 알려주실 찌우씨, VC, xin chào.
Xin chào, tôi là Triều.
Xin chào, tôi là Vui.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길 찾기에 대한 표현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목적지까지 거리를 가늠하기 어려울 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걸어서 갈 수 있을까요? 베트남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Có thể đi bộ đến đó được không ạ?
Có thể đi bộ đến đó được không ạ?
베트남어에는 6개의 성조가 있는데요. 그래서 더욱 억양에 주의해야겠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걸어서 갈 수 있을까요?
Có thể đi bộ đến đó được không ạ?
Có thể đi bộ đến đó được không ạ?
Có thể đi bộ đến đó được không ạ?
다음은 교통편에 관한 질문입니다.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베트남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Cách nào đi nhanh nhất ạ?
Cách nào đi nhanh nhất ạ?
성조에 유의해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Cách nào đi nhanh nhất ạ?
Cách nào đi nhanh nhất ạ?
Cách nào đi nhanh nhất ạ?
페북어학당 다음 시간 여행 중에 기념품을 사고 싶은데 환전해둔 베트남 화폐가 다 떨어졌을 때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Tạm biệt.
Tạm biệt!